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덕현지구를 재개발하는 평촌센텀퍼스트 할인 분양에 들어갔죠. 예, 10% 할인 분양에 들어갔는데요. 10% 할인 분양을 해도 완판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10% 할인 분양을 했는데도 완판하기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무엇일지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촌센텀퍼스트가 10% 할인 분양에 들어갔는데요. 수도권에서 이렇게 할인 분양, 대단지에서 할인 분양이 나오는 것은 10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은 이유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이렇게 평촌센텀퍼스트 10% 할인 분양한다는 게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계약 이틀 앞두고 발등의 불, 평촌센텀퍼스트 분양가 10% 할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은 또 수도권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도 10%를 할인한다, 이런 또 기사가 있습니다. 또 여기 또 밑에 보면은 비슷한 내용인데요. 수도권 대단지도 이제 할인 분양을 한다. 그래서 안양에 있는 평촌센텀퍼스트가 분양가 10% 인양하기로 결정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또 밑에 보면은 분양가 1억 내려요 하면서 수도권 대단지도 이렇게 대폭 이제 할인 들어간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10%를 할인한 이유는 결국 분양이 안 돼서인데, 그럼 분양이 왜 안 됐냐 하면은 분양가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처음 공고가 나왔을 때 분양가가 평당 3,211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10% 할인해서 2,889만 원이 되는데요. 이 평당 3,211만 원을 하니까 59형 같은 경우에는 8억이 넘고, 이제 84형 같은 경우에는 10억이 넘는 이러한 분양가가 나오게 되었고, 이것이 비싸다고 생각한 청약 수요자들이 이제 청약을 외면하게 된 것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분양가 논란에 휩싸이면서 청약시장에서 굉장히 초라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1순위에서 0.2대1, 2순위까지 해도 0.3대1 이러한 성적표를 받게 되었고요. 그래서 결국 할인 분양의 카드까지 꺼낼 수밖에 없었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할인 분양을 했음에도 분양이 쉽게 완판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유가 나오고 있는 이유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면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후분양으로 인해서 분양가 자체가 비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후분양을 한 이유는요, 이제 조합에서는 2,400만원 정도를 받으려고 선분양 때 준비를 했지만 허그에서 1,800만원으로 이제 결정을 하면서 조합원들의 90% 이상이 후분양으로 가는 것을 찬성했습니다. 즉 후분양으로 했다는 것은 분양가를 더 높이기 위한 방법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후분양 때문에 분양가 자체가 굉장히 비싸게 나왔다. 그래서 거기에서 10%를 할인해도 분양가가 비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부동산 침체기로 들어서면서 이 분양가가 타 단지보다 비싸다, 이렇게 되는데요.
첫 번째하고도 관련이 있는 거죠. 부동산 침체기이기 때문에 이 다른 부동산 인근 아파트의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 평촌 센텀퍼스트는 지금 비싼 가격으로 분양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10%를 분양해도 인근 다른 아파트보다 뭐 적어도 5천만 원에서 1억 이상 비싸게 되는 가격이고요. 그 앞으로도 가격이 떨어질 것이 예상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수요자들이 1억 정도 싼 구축으로 이제 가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이제 완판이 쉽지 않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이 단지가 이제 후분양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입주가 2023년 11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2월 해서 뭐 3월이라고 치면 8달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서 자금 마련을 할 시간이 굉장히 촉박한 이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이유 정도로 그 평촌센텀퍼스트가 완판 쉽지 않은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자세하게 한번 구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후분양으로 분양가 자체가 비쌌다. 그래서 10%를 할인해도 분양가가 아직 비싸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평촌센텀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 분양가 3,211만원에서 10%를 할인해도 평당 분양가가 2,889만원이 됩니다. 네, 요즘에 그 무순위 청약하고 선착순 분양까지 갔던 단지가 있는데요. 서울의 장위 자이 더 레디언트가 분양가가 평당 2,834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착순 공급에서 거의 80% 90% 이상 공급이 완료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됐었는데요. 장위 자이 더 레디언트는 또 바로 앞에 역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역세권이어가지고 편리한 면도 있어가지고 수요자들이 많이 관심을 또 보인 것으로 알 수 있었는데, 어쨌든 평당 분양가가 2,834만원입니다. 다음에 철산 8구단지를 재건축하는 철산 자이 더 헤리티지, 이제 여기도 정당 계약에서 60%의 나름대로 괜찮은 계약률을 보였고요. 이제 선착순 공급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공고가 나서 진행 중인데요. 여기 평당 분양가가 2,946만원이 나왔습니다. 네, 두 지역은 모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었어 가지고 이렇게 나름대로 주변 시세보다 조금 더 비슷하거나 조금 더 싸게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평촌센텀퍼스트는 이 두 단지와 비교를 해봐도 지금 거의 분양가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서울, 준서울인 광명, 그 다음에 안양 이렇게 입지를 봤을 때 과연 어느 쪽에 사람들이 다 몰릴까, 이렇게 이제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장위와 철산은 바로 앞에 역이 있어서 역세권의 상황을 누릴 수 있지만 평촌센텀퍼스트는 역세권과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또 이런 것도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었을 때 이 두 단지가 지금 선방을 하고 나름대로 선착순 상황에서 가지고에서도 흥행하는 상황이었다고 한다면은 평촌 센텀퍼스트는 평당 2,600만원 정도 이렇게 분양을 했으면은 조금 더 관심을 보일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인근 단지보다 시세가 비싸다는 점인데요. 평촌 센텀퍼스트 할인 분양을 해도 지금 59형이 7억 2,700만원, 84형은 9억 6,400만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인근에 있는 평촌 어바인 퍼스트와 평촌 더샵 아이파크와 한번 시세를 비교해 본다면은 평촌 어바인 퍼스트 84형에 8억 6천만원 이제 거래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84형 평촌 센텀퍼스트보다는 지금 1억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집값이 상승할 것이고 앞으로 집값이 더욱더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있다면은 이렇게 좀 새 집이어서 비싸더라도 갈 수가 있겠지만 지금 구축보다 1억 이상이 비싼 가격이라면은 과연 청약 수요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 59형을 보면은 평촌 더샵 아이파크가 59형이 7억 2,500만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6억 5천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59형의 최소가 6억에 거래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따지자면 또 59형도 지금 1억 이상 이제 비싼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과연 또 수요자들이 구축을 갈지 아니면 1억이 비싼 신축을 갈지 고민이 되는 상황이고 선뜻 나설 수 없는 고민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평촌 센텀퍼스트가 수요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지 의문이 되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점은 분양가 마련을 위해서 남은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다는 점입니다. 선분양 시에는 이 입주기간까지 한 2, 3년 정도의 기간이 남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잔금까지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후분양이기 때문에 2023년 11월에 입주시까지 바로 분양가 모두를 준비해야 됩니다. 먼저 계약 시 계약금 10%를 준비하는데 2023년 3월에 만약에 계약을 한다고 하면은 계약금 10%를 준비해야 되는데 대략 한 7천에서 8천만 원 정도, 아니면 여유 있게 하려면 한 9천만 원 정도의 이제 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중도금 10%를 이제 6월까지 제출해야 되는데요. 또 세 달 동안에 또 8, 9천만 원 정도의 돈을 마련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즉 이렇게 지금 세 달까지 20%의 분양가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7억 5천 정도라고 하면은 1억 5천의 돈을 세 달 동안에 마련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 잔금인데요. 잔금이 입주 때까지 80%가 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2023년 11월에 입주를 시작하니까요. 입주 시까지 입주 기간이 한 두세 달 정도 주어지겠죠. 이 사이에 잔금을 80%를 납부를 해야지 이제 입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잔금을 마련할 때 잔금 80%를 이제 가지고 있으면 상관없지만 기존의 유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매도하거나 전세를 빼야 하고, 혹은 기존에 전세를 살고 있던 분들은 전세가 빠져야지 이게 입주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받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지금 이제 상황이 여의치가 않은 거죠. 만약에 안양이나 인근 지역에 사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평촌센텀퍼스트가 입주를 하고 전세도 많아지니까 전세가가 떨어질 것이고, 그러면은 자기 집을 팔고 혹은 자기 집을 전세를 주고 들어오는 것도 힘들고, 그다음에 기존에 있는 전세로 사신 분들은 자기 집을 전세로 그 집주인이 주고 또 나와야 되는데 그 전세금을 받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또 들어오기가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까지 고려한다면은 또 굉장히 수요자 입장에서는 고민거리가 하나가 생기는 거죠. 왜냐면은 겪어본 분들은 알겠지만 자기 집 팔고 새 집 가야 되는데 집이 안 팔리고 처분이 안 되면은 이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평촌센텀퍼스트 10% 할인이 들어가고 이제 분양이 시작될 텐데요. 평촌센텀퍼스트의 분양에 대한 인근 부동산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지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선호 타입 같은 경우에는 준공 후에도 미분양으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59형 이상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을 수 있지만 그 이하 소형주택 같은 경우에는 선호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분양가도 높기 때문에 미분양으로 남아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입주시까지 지금 9개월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2월이고 11월 입주니까 이 9개월이 남은 상태에서 미분양 물량은 모두 회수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선분양이 아니고 후분양이기 때문에 입주시까지의 시간이 촉박합니다. 그래서 이 촉박한 시간에 지금 0.2대1, 0.3대1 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 남은 미분양 물량을 회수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네, 이렇게 미분양 된 아파트가 많을 경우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냐? 그러면 조합 입장에서는 이 미분양 아파트를 준공 때까지 그냥 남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시공사에 잔금을 내야 되는데 그 분양대금 들어오지 않으면 이제 힘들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에 그래서 미분양 물량이 많이 해소되지 않는다면은 방법은 없습니다. 추가로 분양가를 할인해서 이렇게 처리할 수밖에 없는데요. 분양가를 할인하게 되고 미분양이 남게 되면요, 이 조합 입장에서는 마케팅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차라리 그 돈을 감안한다면은 추가 할인을 해서 빨리 이제 처분하는 게 조합 측에서 금전적으로 훨씬 더 이득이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쨌든 지금 미분양이 해소되지 않을 수 있는 상황에서 그 마케팅 비용까지도 생각을 한다면은 더욱더 앞으로 물량 해소가 힘들 수도 있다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평촌센텀퍼스트가 10%를 할인해도 완판을 하기 쉽지 않은 이유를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2월 13일부터 정당계약이 실시되는데 이제 정당계약률은 얼마나 될지, 또 이후에 선착순 공급에서 또 얼마나 사람들 몰릴지 이제 관심이 가는 단지입니다. 네, 이런 상황이더라도 분양이 잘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서 또 좋은 아파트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이상으로 오늘 정리 마치겠습니다.